있습니다. 첫승 도전에 나서 있는 3번 자체발광, 8번 하트K 김정준 기수와 함께 게이트에 들어섰습니다. 10번 킹칼레 게이트에 들어섭니다. 경주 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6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400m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6번 하이퍼엑스 출발대 이탈이 조금 늦었습니다. 바깥쪽에서 11번 택한 임다빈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공격적으로 선행을 모색합니다. 안쪽에서는 1번 한강 캡틴 김철호 기수와 함께 선두권의 모습을 보이고 3번 자체발광 오수철 기수와 함께 3위권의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4번 원평타운, 그 뒷선에서는 2번 정성팩터가 안쪽에, 바깥쪽에서는 5번 멋진 강호가 조인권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뒷선 안쪽은 7번 비체카 조성범 기수와 함께 모습 보이고 8번 하트케이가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5번 멋진 강호, 뒷선에서는 10번 킹칼레, 6번 하이퍼엑스, 그리고 9번 골든 스나이퍼의 모습까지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11번 택한 임다빈 기수와 함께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뒷선에서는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1번 한강 캡틴 이마신차로 김철호 기수와 함께 2위를 버티고 있고 안쪽에서는 2번 정성팩터 김영훈 기수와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직선주로 11번 택한 임다빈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진입했고 뒤쪽에서는 1번 한강 캡틴 그리고 2번 정성팩터, 7번 비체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1번 한강 캡틴 김철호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면서 단독 선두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1번 한강 캡틴 김철호 기수와 함께 선두를 가볍게 뺏어냈습니다. 뒤쪽에서는 계속해서 걸음 보이고 있는 7번 비체카 조성범 기수와 함께 2위까지 올라섰습니다. 1번 한강 캡틴 김철호 기수와 함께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고 그 뒤쪽에서는 7번 비체카 그리고 8번 하트케이까지 1번 한강 캡틴 김철호 기수와 함께 직선주로에서 우승을 뺏어옵니다. 연승도전 가뿐하게 성공해내면서 이제는 3등급 무대로 향합니다. 서울 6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던 1번 한강 캡틴 안쪽에서 우승, 그 뒤쪽에서는 7번 비체카 그리고 8번 하트케이가 종반.